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반갑습니다. 11월 14일 장 마감방송, 금요일 마감방송, 월요일 준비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2.64% 조금의 조정을 받았고 어떠한 재료 소멸의 사실은 이슈도 없이 주가가 하방 압력을 조금 받았던 구간은 약 3%가 채 되지 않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시장 종합이 여러분들 엄청나게 빠져나갔죠. 거의 4% 매도 사이드카가 열릴 정도로 해외 증시, 다우존스, S&P, 나스닥, 필반도체까지 물량을 쭉 빼버렸습니다. 미국에 대한 구간에서 물량이 빠지니까 일본, 니케이 지수, 중국, 상해, 프랑스까지 다 빠져나갔어요. 자, 그러면서 순환매 과정에서 외인의 자금들이 이렇게 이탈이 생겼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은 1차 저점 매수의 구간이라고 물량을 많이 확보하는 과정이죠. 자, 그러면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재료 소멸이 혹시 있는 건지 아니면 시황적인 영향 때문인 건지 이 전고점을 돌파해 줄 수 있는 재료, 그걸 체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시황의 영향에서 주가가 조금 빠졌을 때는 멘탈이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되시겠죠. 그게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재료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상승의 여건의 호재 이미 여러분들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 주임들을 위해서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선물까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여러분들 이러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지금이 들어갈 타이밍입니다. 1조 2천억의 파격 투자를 했고, 이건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 검색만 해보셨고 제가 실시간 소통해서 이미 이틀 전에 안내를 드렸던 내용입니다. 제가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이 저점, 리튬, 지금 원자재에 대한 공급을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2차전지 철강과 같이 양대 사업으로 키워 올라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자, 주식 아카데미에서 11월 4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고, 종목명 피플바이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3차까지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구간 꾸준하게 챙겨가십시오 라고. 자, 350억에 대한 투자 유치를 받았죠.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는 완벽한 상승 모멘텀. 이게 바로 정보고 엄선된 종목을 선점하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자, 항상 우리는 시장이 5000P 시대에 서막이 열렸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 분할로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잡고 시장, 코스피, 코스닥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것, 증권가에서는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은 가장 기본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분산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고, 자, 코스피 종합지수가 조금 빠지는 과정은 있었지만 빠르게 양전을 해주면서 역시 동학개미 운동, 자금의 힘이 굉장히 실려있는 과정으로 시장이 열리고 있죠. 자, 우리 피플바이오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과정이고 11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올라갔던 자리 완벽했죠. 자, 오늘 29.92%까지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제가 꾸준하고 안전하게 우리는 항상 매일매일 종목을 엄선하고 있기 때문에 25% 수익을 만들어 가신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만큼 시장이 살아나고 분산 투자를 통해서 종목을 선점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도 항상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항상 좀 안전하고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종목 엄선해서 일목요연하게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받고 계시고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자동 문자 발송이 1000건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의 기회, 분산 투자의 기회, 시장이 살아났을 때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내 상황과 내용이 맞지 않더라도 천천히 매일매일 종목을 살펴보시다가 이 과정은 내가 좋아했던 섹터인데 요거는 내가 좀 예의 깊게 살펴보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편안하게 부담 없이 받아보시다가 결국은 이 매수와 매도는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님들이 직접 선택하고 결정하시는 거, 그 어떠한 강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이 살아났을 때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 구간 창출하는 건 절대 잊으시면 안 되시겠죠. 영상 시청하시면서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명, 목표 가격과 매수와 매도 타이밍, 그리고 추천 이유, 안전한 익절금액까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중요해요. 삼성전자 내 수익률은 50%야 라고 해도 결국 이 매도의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결국은 내 수익은 아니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010-8037-4900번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어떻게 해요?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수익 구간 꼭 창출해 나가시길 바랄게요. 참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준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중요 정보도 여러분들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만큼 재료의 소멸에 이슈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는 와중에도 오늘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저와 같이 25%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시장에 대한 주춤함이 있을 땐 이 분산 투자를 통해서 엄선된 종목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고요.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모두 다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월요일에 엄선된 종목 포스코홀딩스 분들이 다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전체적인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현저하게 떨어지죠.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고 홀딩하는 과정, 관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50만 9천 주. 자, 포스코홀딩스가 재료를 갖고 있는 부분을 체크하시는 것도 좋지만 언제 어떠한 계약이 나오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외래 자금 당연히 오늘 조금 빠져나갔고 주도주기 때문에 그래요. 2차전지와 철강 모두 다 주도주잖아요. 자, 기관이 이 물량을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저점 매수의 구간이라고 왜? 재료가 충분히 살아있기 때문에 아주 현명하게 저는 잘 담아나가셨다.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제가 안내드린 이 정보와 가이드를 체크해 보셨다라면 충분히 준비가 되셨을 거예요. 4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떠한 계약, 잠정이익, 수주가 있는지는 기본입니다. 그게 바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발표가 나오고 포털 사이트에 검색이 되는 건 이미 준비가 돼서 저점에다 미리 해 나가셔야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뒤늦게 쫓아 들어가면 항상 고점에 물립니다. 자그마치 6번에 11월에만 큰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잠정수주, 계약수주, 영업이익을 도래하는 과정들. 제가 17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에게 대응전략 리포트 포함해서 두 장의 보고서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이 내용을 확인하신다라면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생각들이 있으시잖아요. 안전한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 충분히 되실 거예요. 요즘은 여러분들 알고 가시는 길임에도 이 내비는 선택이 아닌 자동차 타시면 바로 켜져 있는 건 필수입니다. 이러한 돌발 변수 악재 구간에 대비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수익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시면서 상단에 010-8037-4900번 있죠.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이렇게 포스코라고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두 장의 보고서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지금 수익권에 들어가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포스코 간략하게 제 개인 번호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편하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자동 발송으로 설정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확인하시고 주식 아카데미에서 오늘 장전부터 제가 시황 브리핑 타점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우리 포스코홀딩스 중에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이 정보방의 정보가 굉장히 좀 다양하고 누구보다 빠르게 준비를 할 수가 있겠죠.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이니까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적어도 한 주라도 포스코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이 정도의 종목은 필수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에이펙 경주 행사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면서 지금 뭐 반도체 그리고 2차 전지 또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AI 관련된 부분이 있죠. 정부 예산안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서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주가는 떨어지지 않고 상승의 원동력의 종목을 미리 선점할 수 있는 기회. 11월, 12월은 증권맨들이 엄청 바쁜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